자, 당 차원에서 선거 한번 복귀해 보겠습니다. 예, 총선 상황실장 김민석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려운 선거 치르셨습니다. 본인도.
아, 예.
<laughs> 본인도 어려운 선거 아슬아슬하게. 예.
말이 시가 돼가지고 문 닫고 들어간다 그랬는데 문 닫고 들어갔습니다.
문 먼저 닫혀서 못 들어갈 뻔했어요. <laughs>
<laughs> 다 도와주셔서 예.
예. 큰 차이 안 났죠?
예, 1000표 좀 넘게 차이 났습니다.
이야, 아슬아슬했다. <laughs> 아슬아슬한 어려운 선거 치르셨는데 본인도. 근데 이제 되돌아보자면 정청래 최고도 나와서 이제 당의 최고위원으로 이때가 변곡점이었다. 이때가 선거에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었다 하셨는데 상황실장으로 우리가 지금은 잘 모르는, 예. 야, 그때 정말 아슬아슬했어. 그때 중요한 결정이 있었고 그때가 변곡점이었어. 지금 이제는 말할 수 있다.
<laughs> 정채원은 변곡점을 뭘로 보던가요?
연동형 선택했을 때 그때 이재명 대표가 예, 최고위원들도 다 병립형으로 가야 된다고 했는데 연동형을 혼자 결정했을 때가 변곡점이었다.
그것도 있을 수 있겠네요. 저는 뭐 선거가 어느 정도 진행되기 시작하고 공천이
예.
진행되고 공천이 일종의 파동 국면이 있을 때 그때 이제 제가 상황실장으로 명을 받으면서 맡고 제가 그때 농반 진반 나는 공천 외야 제가 이제 공천 외 업무를 한다고 그랬는데 첫 과정은 사실은 이제 공천의 이 파동을 넘어서 심판 민심을 타고 승리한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제일 처음은 공천 파동을 정리해가는 과정이 제일 컸다고 저는 봐요.
그때 엄청난 언론의 그 융단 폭격이 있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선거라는 게 뭐 사실 총선 전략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총선 전략의 반 이상은 공천이잖아요.
예.
거기서 반 이상 결정 나는데, 근데 상당 정도 너무 언론의 융단 폭격이 있으니까 당이 막 정신을 못 차리고 방어도 잘 안 되고 좀 정당하게 주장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주장 못하고 이런 면이 있었는데, 예.
몰려 있었죠, 그때. 예.
근데 이제 그래서 사실은 조금 굳이 안 맞아도 될 매를 너무 오래 맞기도 한 측면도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런데 그런 공천 과정에 대해서 알고 보니 이것이 꼭 그것이 아니었다라는 설명과 대비를 하기 시작하면서 첫 방어 태세가 좀 시작된 것이 아닌가.
당원들이 살려낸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근본적으로는 제가 그런 말씀도 한번 드리던 건데 우리가 놓치는 게 있어요.
예.
큰 틀에서 보면은 일종의 주권자 민주주의 어떤 라는 것이 작동하기 시작한 것이고 민주당이라는 정당이 이 정당 개혁에 있어서 당원 중심의 정당이라는 사실상 한국 유일의 정당으로 자리가 잡혀버린 거거든요.
그렇죠. 이번 공천은 그걸 여실히 보여줬죠.
그런 거죠.
현역 의원들이 60몇 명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것을 이렇게 막 여러 가지 이 표피적이고 물결 위에서의 잔물결들은 있지만은 그것이 근본에 있어서의 어떤 바닥의 흐름 자체가 바닥 민심과 당원들과 지지자들에 의해서 바탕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이 지탱이 되고 그 이후에 쭉 심판으로 이어진 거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의 판단, 자신감 이런 것들을 초반엔 정리가 좀 안 됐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결국 그렇게 그러니까 그 부분의 정리가 1차, 그 뒤에는 이제 공천과 관련해서는 잔불들이 좀 남았던 거죠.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사실은 우리가 강북의 조수진 변호사, 근데 그것도 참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면도 있는 것이 그때 언론에서 막 과도하게 공격을 받았는데 실제로는 사실과 다른 공격을 받았던 것들도 지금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나중엔 정정보도 했죠, 다.
예, 저는 그 부분 개인적으로 참 좀 안타깝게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선거 끝나고 나서도 뭐 아주 구체적인 다른 사안들은 뭐 다 짚어야 되겠지만 사실과 맞지 않게 공격을 받았던 부분들은 참 좀 잘 정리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있고.
잘 정리는 다 고소고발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근데
<laughs> 그런 언론들은 다 조수진 변호사가 개인적으로 다 고소고발해야 되는 것 같은데, 예.
그럼요. 예, 그럼요.
사실관계가 다 어긋났고 나중에 본인이 사퇴하고 나서 그 언론들이 정정보도하기도 했는데 후보 사퇴했는데요, 벌써.
그 의미가 없는 거죠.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아까 얘기한 잔불에 해당하는 것이 세종.
야, 세종.
예. 사실 그날 엄청나게 피곤했어요. 예, 이제 저희들이 예, 그것을 결정, 그게 이제 막판인데 다른 이제 막 그 선거 막 시작해서 그러니까 이제 본 선거 시작이 돼야 되는데 그거 진짜 괴로웠어요.
공천 이미 다 끝났는데, 공천 다 끝났는데
그날 그 결정을.
후보를 사퇴시키느냐 마느냐.
예.
사퇴를 시키면 한석을 무조건 잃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이제 그날 더구나 우리 대표 또 이해찬 선대위원장 이렇게 선대위원장들은 다 지방을 뛰고 계시고 그다음에 그 당사자 세종 그 후보에 관련된 거는 아주 엄밀한 디테일과 어떤 팩트 체크와 법리적 판단 이런 것들은 사실은 다 확인하기는 100% 하기는 어렵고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선에서 우리가 지킬 수, 아무리 어렵다고 해도 또 논리의 일관성은 지켜야 되니까 어느 선에서 지킬 것인가라는 것에서 결국은 당에 정확하게 제출하지 않았다라는 것에서 기준선을 치고 그걸 정리를 했는데 어쨌든 전무후무하잖아요.
짧은 시간에.
후보를 그렇게 해서 그냥 비는 거니까 하나를 날려대니까 그때 제가 그냥 좀 완곡하게 표현했었는데 이재명 대표가 어마어마하게 원통해했어요.
전무후무하죠. 원통하겠죠. 한석이 얼마나 중요한데.
화도 나고 저도 나중에 보니까 그랬고.
검증하고 다 해서 공천까지 끝나서 그 지역은 확실히 이길 지역인데 확실히 이길 지역에서 후보를 하나 날려야 하니까 마지막에.
예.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하면서 저희들이 그 초반에 그거를 딱 이제 원칙적으로 정리를 하면서 그 이후에도 몇 가지 잔불들이 있었는데 그 잔불을 막아낼 어떤 방어선이 구축이 된 측면이 사실은 조금 있다 이렇게 보고
그렇죠. 당원들이 그 공천혁명이라고 하는데 아직도 그 충분히 평가받지 못하고 있는데 당원들이 그렇게 공천혁명을 하면서 단일 대우를 만들고 당원들이 딱 지켜주니까 그다음부터는 이제 선거를 밀고 나갈 힘이 됐죠.
그게 큰 틀이죠. 사실은 주목을 좀 못 받았는데 정치개혁 중간에 정치개혁 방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언론은 조금 다른 디테일들에 주목하던데 제가 한 두세 가지를 그때 이제 선거 중반에 우리는 앞으로 이번 보면서 이런 정치개혁을 앞으로 해야 된다고 본다라고 했을 때 사실 저희 입장에서 강조했던 것은 하나는 개헌을 안 한 상태에서 이 권력에 대한 견제를 하는 것으로서 총리에게 인사검증권을 주는, 지금은 뭐 대통령실에 있던 거를 법무부 장관한테 줬던 게 실패했던 것이기 때문에 그나마 그 견제를 그쪽으로 보낸다는 거 하나고, 또 하나는 정당의 정당 민주주의 강화를 얘기했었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당의 경선 제도가 강화는 돼 왔는데 사실은 경선 제도가 도입됐다 뿐이지 이게 실질적으로 모든 선거구에서 예를 들어서 경선에 대한 토론이 유튜브 등으로 해서 의무화돼서 할 수 있게 되면은 지금 작동하기 시작한 주권자 민주주의라든가 이런 것이 훨씬 강화될 거라고 보거든요. 또는 정당 개혁에 있어서 당원들이 지금은 정책 투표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는데 아주 드물게 중앙당이나 지도부가 부의한 사안에 대해서 하는데 그거를 각 지역위원회 차원에서 일상적으로 할 수는 없지만은 우선 시도당 차원 정도에서라도 정책에 대한 토론이라든가 이런 것도 일상적으로 할 수 있게. 근데 우리가 지금 묘한 게 그 당헌 당규상에 그런 당원들의 자율적인 어떤 정책 관련 활동이 아직까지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비정치적인 것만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을 고쳐주는 것을 하자라고 제안했는데 사실은 아마 언론은 그것의 의미를 깊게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가령 그런 등등. 그래서
정당 민주주의의 토대를 마련했죠. 명실상부하게.
예, 그러니까 지금 오늘 제가 보니까 김기현 전 대표가 정치개혁 얘기를 하면서 그 한동훈 위원장이 제기했던 정치개혁 뭐 이런 어젠다를 계속 하자 이렇게 하는데 사실 그게 대부분 보면은 약간 정치 혐오라든가 반정치 정서에 기초한 어떻게 하면 정치의 사이즈를 줄일 거냐 뭐 요런 쪽의 얘기들이거든요.
그렇죠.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의석수도 줄이자고 하니까.
그런 거거든요. 근데 사실은 그거는 굉장히 비본질적인 거예요. 근본은 결국 당원과 시민의 권한을 실질화하고 확대하는 것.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제 보수에서 무슨 개딸이니 뭐니 막 하지만 실제로는 제가 저번 말씀드렸는데 동네 돌아다녀 보면은 60대, 70대, 80대 이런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이런 당원들이 흔히 개딸이라고 비난하고 비아냥대는 그런 분들의 판단이나 이런 분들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현재 민주당을 지탱하는 당원들이라는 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까지 이어지는 그러면서 쭉 지탱되고 있는 그 거대한 파도가 있는 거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더 많은 정보를 줄 거냐. 그래서 더 많은 권한을 줄 거냐. 저는 이게 진짜 정치개혁의 핵심이라고 보고
결정적 순간이 그러면 일단
이게 제 죄송합니다. 이게 그래서 하여간 그런 것이 가장 크게는 이번 선거를 복귀함에 있어서 저는 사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제일 중요한 거라고 보고요. 아까 말씀처럼
당원들에 의한 정당 민주주의 확립, 그 힘으로 버틸 수가 있었다.
그게 제일 핵심이라고 저는 봐요. 그 힘으로 공천 과정을 버텨낸 거예요. 그리고 공천을 버텨냈고 당연히 거기서 원하고 있는 심판으로 간 것이고 당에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중간에 공천에 있었던 큰 걸 하다 보면 어떻게 100점이 나오기는 어렵잖아요. 그리고 그 지난번 세종 문제라든가 강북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죄송합니다. 이게 소리가 안 나게 해야 되는데.
전화가 계속 뭔가 울리고 있어요.
네.
<laughs>
다 현재로서는 여야 모두 가능하지 않은 제도적인 어떤 검증 시스템, 예를 들면 뭐 변호사의 사건 기록 이런 것들을 다 검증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또 울립니다.
이거 참 생각네. 이거 왜 이러지?
<laughs> 자, 시간 빨리 끝내야 되겠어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자, 결정적 순간 그거 말고 또 없습니까? 자, 공천 과정에서 당원들이 참여해서 만들어낸 당원 민주주의가 선거를 버티게 만들어줬다. 또 있습니까?
그것이 제일 크다고 봅니다. 나머지는 저는 뭐 좀 적다고 봅니다. 뭐 예를 들어 사실은 저희가 의석 목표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조사라든가 이런 흐름 속에서 조금 더 높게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유혹이 계속 있었지만 그 부분은 계속 그냥 예, 그거를 좀 지키고 예, 그거는 사실은 보면서 크게 흐름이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도 있고 언론에서도 압박이 강했어요.
예. 예. 151석. 예. 그거는 잘하신 것 같아요.
왜 이거 좀 너무 엄살 아니냐 그랬는데 그런 부분은 그냥 끝까지 지켜내고 뭐 그런 거 있습니다.
결정적 순간들에서 쫙 얘기해 보려고 했는데 하나만 얘기하셔가지고. 예. 이거 오늘 들어가시고요, 그러면. <laughs> 정책위 의장이시고, 근데 22대가 시작되면은 원내대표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예.
원내대표도 준비하십니까?
이번 주 고민 좀 해보려고요. 예.
생각 좀 하시는구나.
예.
생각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원내대표는.
그럼요.
<laughs> 원내대표는 전망이 맞는 경우가, 예.
그러니까 뭐 책임감은 다 있는 거지만 쉽지가 않잖아요. 예.
예. 전망이 맞는 경우가 잘 없어요. 원내대표 얘기도 하고 당대표 얘기도 하고 이제는 국회의장 얘기도 하고 하던데, 그죠?
네. 근데 기본적으로는 당이 강하고 빠르고 또 지혜롭게 이 국면을 이제 버텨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192석, 공약권 192석이지만은 192석을 국민이 주셨는데 실제로는 200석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하라고 주시는 거죠.
그게 이제 핵심이기 때문에 선거로는 192석을 주셨는데 이걸 어떻게 당이 잘해서 200석 노릇을 할 거냐, 할 수 있냐.
예. 예.
이 고민이 제일 큰 고민이고 그거를 하는 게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되지, 어떤 라인업을 해야 되지, 사실 그 고민에 대한 방향이 잡히는 것이 제일 핵심인 것 같아요.
그 8석을 채우는 게 정치 역량이죠, 사실은.
그런 거죠.
예.
그게 제일 큰 고민입니다. 어떻게 200석 국회 역할을 할 거냐.
만약에 192가 아니라 202를 줬으면 그다음부터는 모든 책임은 국회에 있는 거죠.
그런 거죠.
예.
근데 이제 아마 그 8석은 어찌 보면은 국민의힘 내에서도 그 최소한 8 플러스 알파가 야, 이게 제정신으로는 도저히 이거는 그대로 그냥 시키는 대로는 못하겠다 라는 정도의 어떤 국민적 공감을 만들어내는 아젠다와 방식으로 국회와 전체적인 어떤 정치의 방향을 끌어갈 때 사실은 그게 이번에 있었던 어떤 민심을 바탕으로 해서 정치도 끌어가고 국회도 끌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 8명 있을 겁니다.
그게 핵심 과제라고 봅니다.
그 8명이 18명이 될 수도 있고요. 예.
그런 거죠. 그거는 뭐 여차하면은 엉터리 같이 대통령이 계속하면은 그건 뭐 8명, 18명 그것이 과거의 경험이잖아요. 결국은 뭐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것이고 어떤 정권이 정말로 위기에 빠지고 정말 어려워지는 건 내부가 흔들리는 것이기 때문에.
탄핵도, 예, 박근혜 탄핵도 권성동 의원이 당시에 그 탄핵 발의된 그 소장을 들고 헌재로 갔어요.
그럼요.
예.
그때의 상황은 그때 당이 뭐였죠? 박근혜 당이 그때 하도 바뀌니까 새누리당의 이탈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laughs> 새누리당이었습니다. <laughs> 새누리당. 그렇죠.
예.
저도 190석의 의미는 그런 거라고 봅니다. 나머지 10석은 그렇게 정치력으로 채워서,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어떻게 하느냐가 사실은 자기 내부의 이탈을 가져올 정도의 엉터리 같은 어리석은 상황을 계속되면 그건 그냥 무너지는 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자주 모시겠습니다. 김민석 상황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